예, 사람의 호흡이 숨을 쉬죠. 그럼 이제 어렸을 때 자궁 안에서는 어류 호흡, 자궁을 탈출해서 이제 인간의 호흡이 이제 되는 것이죠. 이러한 호흡은 이제 모세혈관을 통해서 산소 공급이 되고, 이것이 이제 에너지 기로서 작용을 하죠. 숨을 쉬어야 합니다. 이러한 것이 이제 어떠한 의식이죠. 의식 안에 이제 고스트 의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전체의 호흡이 이제 지상에서는 이제 빛의 호흡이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옛적에 우리 이제 선조 진화론상에서 그러한 몸, 조상의 몸은 둥근 몸이었습니다. 둥근 몸이 옛적에 이제 둥근 몸이 그러한 몸은 이제 산소통이죠. 산, 몸은 산소통이죠. 이러한 것이 이제 물속에서 어렸을 때 자궁 안에서 어류의 호흡, 아기의 호흡을 하였습니다. 성장하면서 성인의 납작한 그런 몸이, 몸에 이런 어렸을 때의 산소통보다는 그러한 이제 통이 이제 줄어들었죠. 줄어들었고, 이러한 이제 호흡은 공기를 들어 마시는 게 아니라 갈비뼈를 이완하여 횡격막을 상하로 움직여서 들숨날숨을 하는 것이 진정한 이제 호흡입니다. 우리의 폐에는 이제 근육이 없고 폐세포죠. 그래서 이러한 호흡을 잘 하기 위한 들숨날숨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제 흉부를 키워야 하겠습니다. 가슴을 키우면 이제 근육의 힘으로써 근육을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호흡을 통해 가지고 신경이 열리고 몸의 구조가 바뀌면서 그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호르몬, 에, 에, 이런 에너지의 흐름이 원활하게 되면서 에, 마음이 또 이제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이 이제 복부의 대동맥을 활짝 열고, 그러면서 차츰 차츰 갈비뼈 근육이나 빗장 근육, 치골, 등 척추 운동을 통해 가지고 모세혈관을 이제 만들면서 모세혈관에 그것을 이제 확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랫배를 당기면은 이제 횡격막이 이제 내려오죠. 그러면은 이제 폐가 커집니다. 내장 창자에 내장 지방이 빠집니다. 횡격막을 내려주면은 경직된 근육을 풀어서 단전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전이 열릴 때 삼매에 빠지면서 근육이 이완이 되고 호흡이 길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 가지고 온몸의 혈액을 전달을 하게 되면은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공장이 활성화되고 그로 인해서 몸의 기가 살아나게 되겠습니다. 배꼽의 오 센티미터 아래 안쪽 앞부분에서 칠 알, 뒷부분에서 삼 알에 존재하는 단전에 충만함을 느끼고 신경을 이완하고 잡념, 세상의 모든 잡념을 없애고 이러한 경직성을 없애고 생각이 없어지고 또 기가 열려서 깨어서 내려놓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공기를 먹고 우주의 들숨과 날숨, 음양이 들락달락하는 그러한 상태가 호흡입니다. 이러한 호흡에 이 초 정도의 들숨과 이 초 정도의 날숨을 통해 가지고 차츰차츰 시간을 늘리면서 십 분 명상을 할 수도 있고, 호흡을 하고 쉬고 시간의 초수를 늘려서 십 분을 늘리고 이십 분을 늘리고 한 시간을 늘리고, 이러한 식으로 호흡이 길어지면은 에너지가 충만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과학적으로 봤을 때는 예, 씨에이치 쓰리 메틸기가 무의식을 움직인다고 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의식의 백 퍼센트 정도는 무의식, 의식의 백 퍼센트 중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이제 무의식이죠. 이런 무의식의 에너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이제 고스트 의식이라고도 말할 수도 있겠는데, <clears throat> 이러한 빛의 호흡을 통해 가지고 머리가 열리고 송과체가 열리고, 이런 것이 태양, 지구상의 태양식, 태양 신이죠. 루시아 루시퍼도 가능하겠습니다. 야훼도 가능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지구상의 인간 유전자 안에 숨어있는 그러한 방식, 그러한 빛으로 호흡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제 호흡과 소리, 소리는 음운의 원리죠. <clears throat> 천진, 천진의 소리, 음양오행의 우주 원리의 소리, 아설순추 소리, 이러한 소리가 나오면서 형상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말하는 목소리, 보컬 코드와 하늘의 사운드 코드는 틀리지요. 보컬 코드는 이제 에어죠, 에어, 에어, 에아, 야훼, 이 보컬 코드입니다. 사운드, 사운드 코드, 바람, 야호, 때로는 브라마 이렇게 되는 것이죠. 브라마, 생명의 근원 브라마, 야훼 브라마. 이것은 보이지 않는 lung, 허파의 폐의 에너지, 허파소리 야호, 야훼, 여호와, 때로는 이 소리 바람이죠. 바람, 브라마, 브라마죠. 생명의 소리의 근원처, 바람소리의 근원, 허파소리의 근원, 브라마의 바람소리, 공기를 불어쉬어 만드는 허파가 죽으면 진정 죽음이 되는 그러한 이제 브라만의 바람소리, cosmic, 우주 cosmic 에너지 야외소리, 아설순추 렁폐 야외소리, 브라마 소리, 공기를 불어쉬는 생동하는 야외 브라만 소리입니다. 이러한 소리, 창세기의 그러한 소리, 세상을 낳고 죽는 것을 관장하는 창세기의 그러한 소리, 창세기 북극성 제네시스, 북두칠성, 북두삼성, 마고성, 삼성의 흙은 음양에 존재하는 그러한 북두삼성의 흙, 흙이죠. 흙. 흙으로 빚어라. 진흙으로 빚은 우리, 흙, 흙이 우리죠. 흙은 우리, 우리나라 천재울국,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리, 우루, 아브라함의 우루, 우리나라 수메르, 우루 수메르, 수메르의 그러한 연꽃시방, 메르, 메르 연꽃시방, 천산천륜, 천산곤륜, 고니, 알고니, 알고니, 알이 많습니다. 천산곤륜, 저녁에 산에 올라가 아침에 내려오니 그것이 천산민족이었네. 지구 매트릭스, 기울어져 있는 지구 매트릭스 구십 도에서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사 도 이퀄 육십육 점 육 도, 지구, 육화지구, 지구의 매트릭스입니다. 이러한 북극성을 통해 가지고 가는 천국의 문, 천국의 문을 통해서 무한 홀로그램 속에 지상에 하강한 지구 종족 중에서 남을 도와주는 종족이 있는 반면에 남을 억압하는 종족이 있는 지구 홀로그램, 육화된 육신의 홀로그램 지구에서 과연 자신의 모든 사람, 사람들의 자신의 홀로그램 코딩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지구는 이러한 홀로그램을 통해서 돌아가는데 돌고 도는 홀로그램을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 스스로의 육화된 스스로, 스스로의 지구 홀로그램, 홀로그램 코딩을 어떻게 쓰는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